여기 벽에도 좋고요. 샀어요.
감사해요.
딸내미 사랑해 주세요.
<laughs> 감사해요, 아빠. 보이시나요? 이렇게 허브가, 허브 잎이 들어있어요. 이렇게 마른 허브 잎이 아직 가득 들어있어서 허브가 일곱 가지 이상? 허브가 라벤더가 저 주 위주로 들어가 있고 다른 여러 가지 허브들이 블렌딩이 되어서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럼요, 중국산 허브 안 돼요. 맞아요, 제이큐님. 저희도 지금 높이가 아주 딱 알맞게, 너무 알맞게 되었답니다. 그러니까 중국산 허브 이런 거 쓸 수 없고요. 우즈베키스탄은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저희가 눈으로 가서